안녕하세요. 한국농약백화점입니다. 아, 이제 저기 터널 재배하시는 분들은 이제 거의 정식을 마치셨을 거고, 이제 노지 고추 하시는 분들이 이제 심는 거를 준비하고 계실 텐데요. 아, 이번에 터널 하신 분들도 냉해 피해를 많이 보셨어요. 사월 초에 그렇게 눈이 올 거라고, 그렇게 추울 거라고 예상하기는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노지에 이제 고추를 심어야 되는데 이제 냉해 걱정이 되죠. 터널 하신 분들도 냉해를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어, 고추는 십 도 이하부터 이제 냉해를 받아요. 그리고 생장이 멈춰요. 십 도부터. 그리고 오 도 밑으로 내려가면은 냉을 받고 냉피해를 받고, 영 도 밑까지 가면은 이제 거의 고사를 한다고 봅니다. 어, 요런 상태에서 이번에 저온이 왔을 때 터널은 보통 한 삼 도에서 사 도 정도 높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영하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좀 피해가 컸던 거고, 이 십이 일, 그러니까 십일 일에서 십이 일로 넘어가는 밤에부터 추웠어요, 괴산이. 근데 이게 구 일날 심은 분들은 그래도 살아남았어요, 고추가. 근데 십일 일날 심은 분들은 이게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고추가. 요게 말하는 게 뭐냐, 활착이 되면은 그래도 견디는, 냉을 견디는 힘이 강해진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고추를 정식할 때 권고 온도, 권고하는 온도도 십삼 도에서 십오 도 이하, 최저 온도 기준으로 십삼 도에서 십오 도 이상 됐을 때에, 어, 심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식할 때 이게 심고 나서 한 활착할 때까지 한 삼, 사 일 정도는 날이 따뜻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날이 따뜻할수록 활착이 더 빠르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고추 심으실 때에는 심는 날 기준으로 못해도, 그러니까 뒤에 추운 날이 없어야겠지만, 당연히 뒤에 추운 날이 없을 때 심는 게 당연하지만, 앞으로의 날씨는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당장 요 알 수 있는 요 며칠 상간에는 따뜻했을 때 꼭 그때 심으셔야 된다. 요거는 노지에 심을 때 꼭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얘기했다시피 이제 활착이 빨리 될수록 냉을 이겨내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어, 뿌리, 뿌리가 얼른 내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고추 나가기 전에, 어, 뿌리를 내릴 수 있게 도와주는 영양제와 그 미생물제를 같이 침지하거나 조루로 해가지고 푹 주셔가지고 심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심어서, 어, 삼, 사 일 동안 어, 고온에 높은 온도에서 이제 활착을 잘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또 저온이 찾아올 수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일단 예방적으로 해줄 수 있는 거는 기존의 해조, 해조류를 자주, 자주 줘서 냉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거고, 아, 그걸로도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요 아비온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어, 추운 냉이 왔었을 때 기름 옷을 입혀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냉이 왔었을 때 기름 옷을 입어서 냉을 좀 덜 받고 냉을 좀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고추 심으실 때, 노지에 심으실 때 저 기억해야 될 거 하나, 첫 번째, 어, 내가 정식하는 시기를 기준으로 한 삼, 사 일 정도는 꼭 따뜻한 날이 예보가 돼 있을 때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두 번째, 아, 냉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해조류를 미리미리 해서 냉에 강한 고추모를 키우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이게 갑작스러운 냉이 왔을 때 뭐 아비, 아비온이나 아마존이라는 제품을 써서, 어, 냉을 조금 더, 어, 쉽게 극복할 수 있는 약재를 쳐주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냉해의 예방에 대해서, 냉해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냉해 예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가 되게 조심스러워요. 요 심는 날짜를 말씀드리는 것도 되게 조심스러운 게, 어, 요거 괜히 잘못 말했다가, 어, 낭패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지만 요 꼭 필요한 내용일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올해도 고추 농사 잘 돼서 대박 나길 바라고, 모두들 냉해 피해 없이, 어, 성공 농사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한국농약백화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